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맨큐의 경제학 챕터 9장 국제무역 응용 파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인트로를 보시면은요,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배웠었던 국제무역 파트 요걸로 활용한 거예요. 뭐? 그쵸? 시장의 수요 공급 응용하는 걸로 국가 간의 세계 시장으로 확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자, 우리 197페이지 보시면, 자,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옷을 한번 살펴보면, 자, 어떤 사람이 옷을 입고 있어요. 옷을 어떻게 그려야 되지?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액세서리를 하고 있다라고 할게요. 그럼 그 옷의 상당수가 외국 제품일 것이다. 그쵸? 옷이라든가 신발을 신는다 이렇게 하면은 모자도 쓴다 할까요? 모자도 쓰고 있어요. 모자. 네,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이 상당수가 의류와 섬유 이런 것들은 지금 미국 책을 얘기하는 건데 미국에서 생산됐다기보다는 중국이나 인도나 동남아에서 생산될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외국에서 주로 수입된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해 가시겠죠? 자, 점차 외국에서 값싸고 질 좋은 의류가 수입되면서 미국 내 섬유 산업은 이게 수입이 되다 보니까 수입 제품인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미국 내에서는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점차 미국 내 기업들은 생산을 할 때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익을 남기기가 어렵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 미국 내 기업들은 예, 셧다운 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폐쇄를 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공장을 폐쇄하게 되면 근로자들을 당연히 해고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기 보시면 오늘날 미국인들이 소비하는 섬유 제품과 의류는 대부분 외국에서 수입된 상품이 대부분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다음 단락에 문제 제기를 합니다. 이렇게 미국이 수입을 하고 그럼 반드시 저쪽 어떤 나라에는 수출하는 나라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요 나라는 물건을 의류 같은 거 이런 걸 수출을 하는 나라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수입하고 어떤 나라는 수입하고 수출하는 이러한 관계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라고 하면 국제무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네, 이해 가시겠죠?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이 국제무역이 한 국가의 경제적 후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걸 볼 거야. 그래서 첫 번째 관심사 되는 토픽은 거기 나와 있는 경제적 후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요거를 볼 것이고요. 두 번째는 네, 거기 보시면 국제무역 중에서 누가 이득을 보고 누가 손해를 보는가, 누가 이득을 보게 되고 이 거래, 교역을 통해서 누가 손해를 보게 되는가. 우리 책에서는 이득을 보는 사람을 승자라 그러고 손해보는 사람을 패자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원리와 관련해서 나타내는 게 이제 비교 우위의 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첫 번째 줄, 우리 저 앞에 챕터 3장에서 배웠습니까? 이러한 모든 얘기들의 근간을 이루는 이론이 바로 비교 우위 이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첫 번째 줄 보시면 모든 국가는 교역을 통해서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일에 특화를 하게 되고, 그래서 이 비교 우위에 따라서 국제무역을 서로 참여하게 됩니다. 거기서 자기가 잘하는 일에 특화를 하게 되면 특화를 통해서 교역에 참가하는 모든 국가는, 모든 시장의 참여 국가는, 참여자는 네, 이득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득을 얻게 된다. 여기서 누군가는 이득을 얻고 누군가는 손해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상호 이득을 얻는다 해서 윈윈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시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들어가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득을 얻게 되는데 그 이득이 어떻게 사람들한테 분배가 되는가, 배분되는가, 이런 것들 우리가 살펴볼 겁니다. 이게 우리가 이 챕터에서 살펴볼 이슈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락에서 지금 후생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여기 후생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 후생이라는 게 거기 나와 있는 시장에서 거기 참여하는 경제 주체들의 이득을 나타내는 거예요. 여기 후생이라고 그랬죠. 자, 시장에 누가 누가 참여합니까? 라고 하면 생산자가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생산자, 잉여 이렇게 얘기를 할 것이고, 또 시장에 소비자가 참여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소비자, 잉여 이렇게 얘기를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장 전체에 대해서 다루게 되는 거니까 균형, 균형 가격, 균형 수량 그거에 대해서 살펴보게 될 거예요. 자, 이러한 시장의 어떤 분석 도구를 활용해 가지고 국제무역, 국가 간의 수출과 수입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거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특히 미국의 2018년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에 수입하는 여러 가지 철강, 알루미늄 같은 재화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국가 간의 교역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관세를 부과했더니 이러한 관세 부과로 인해 가지고 어떤 경제적인 후생이 달라지게 되는가, 관세 부과 효과, 이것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시 정리하면 인트로 측면에서는 우리가 지금 소비하고 있는 많은 상품이 다른 나라에서 수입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랬을 때 그런 수출과 수입을 통해 가지고 수출국가, 수입국가가 생길 텐데 거기서 얻게 되는 이득을 바로 국제무역을 통한 후생이 어떻게 달라지게 되는가, 증가하게 될 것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모든 국민들이 거기 참여하는 사람들이 다 이득을 보는 건 아니야. 그래서 누구는 이득을 보고 누구는 손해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내용들을 시장의 분석 툴, 수요 공급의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살펴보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런 자유무역의 이득이 있지만 그 자유무역의 그 이득을 뭔가 관세 부과 같은 무역 장벽을 통해서 어떤 교역을 억제하는 거잖아. 그게 후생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네, 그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트로 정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국제무역의 결정 요인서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